우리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구약의 미가서를 보겠습니다. 요나 다음에 미가입니다. 미가서 칠 장, 미가서 칠 장 십팔 절, 미가서 칠 장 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주와 같은 신이, 시작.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주께서는 죄악을 사유하시며 그 기업에 남은 자의 허물을 넘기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노를 항상 품지 아니하시니이다. 아멘. 오늘 새벽은 함께 읽은 말씀 미가서 칠 장 십팔 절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하였습니다. 미가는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라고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주께서 죄악을 사유하시고 허물을 넘기시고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노를 항상 품지 아니하신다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방신들과 분명한 대조를 이루는 말씀이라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신을 달래기 위하여서 제사를 드리는 많은 이야기들을 생각해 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울진 바닷가에 살 때에 해마다 용왕을 달래는 제사를 지낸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신들을 달래기 위하여서 사람을 제물로 드렸던 이야기들도 생각나고 있습니다. 그런 신들과 달리 하나님께서는 죄악을 사유하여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노보다는 허물을 넘기시고 인애를 기뻐하시는 분이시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 있으리까라고 합니다. 이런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자기를 비우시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 확고하게 신뢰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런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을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모시고 살아가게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우리의 삶은 평화와 기쁨을 얻게 될 것이고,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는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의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예수의 사랑 안에 거할 것이라는 약속을 자주 자주 주장해야 합니다. 타인에게는 빛과 복이 되고 믿음을 복돋아 주면서 우리 영혼에 지닌 하늘 햇빛으로 우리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격려시키는 소중한 기회와 특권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 모두에게 주어졌습니다. 자신을 위하여서 희망과 평화와 기쁨의 소중한 빛을 모으는 가운데 우리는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도움을, 우리와 같은 믿음을 가질 수 있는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불신과 의심을 조장하는 대신에 우리는 그들에게 희망과 소망을 불어넣어 주어야 할 것입니다. 체험적인 믿음을 얻기 위한 조건을 따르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마다 모든 죄에 대하여 값없이 용서가 주어진다는 사실을 깨닫는 특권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은 그것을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신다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에 응하신 귀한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모든 불신들이 다 제거되게 되길 바랍니다. 성경이 말하는 모든 약속이 나에게 해당하지 않는다는 의심을 걷어치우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 가운데 있는 약속들은 회개하는 모든 죄인들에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의 불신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수욕을 당하게, 당하시게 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모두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어떤 의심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전적으로 신뢰하지 않으면은 우리의 의심은 더 짙어져만 갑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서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전적으로 믿기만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우리 모두는 빛 가운데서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주님을 너무 멀리하고 있습니다. 자랑스럽고 믿을 만한 친구로 그분이 곁에 계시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어떤 일이든지 그분과 상의해야 할 것입니다. 모든 시험을 그분께 말씀드림으로써 유혹에 대항할 힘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 외에 더 바랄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사랑의 주님, 복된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서 희생제물이 되심으로 무한한 사랑을 우리에게 퍼부어 주셨습니다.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얻고 그분과 하나가 되었다는 것은 가슴 벅차고 기쁘고 입이 마르도록 감사할 일이 아니겠습니까? 아들을 믿으면은 우리는 아버지의 계명을 모두 순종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는다는 사실보다 더 유익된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리스도를 우리의 희망이요 피난처로 삼게 되길 바랍니다. 그분의 의는 순종하는 사람들에게만 입혀집니다. 믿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입음으로 아버지께서 우리 안에 죄를 찾을 수 없도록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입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용서를 경험함으로, 그런 경험을 가짐으로 하나님의 용서하시는 은혜의 감동 가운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용서하시기를 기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용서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도 없는 멸망의 자식들이었습니다. 그런 우리를 구원하시고 용서해 주시고 아버지의 아들로 회복시켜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베풀어 주시는 그 사랑 안에서 용서하심을 감사하면서 회복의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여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